안녕하세요. 예쥬씨의 주절주절 채널 구독자 우리 예쥬씨의 귀염댕이들 주댕이 여러분. 저는 최근에 오미크론에 걸렸었습니다. 덕분에 많은 변화가 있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통일한국을 위해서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서 기도를 해야겠다고 결심을 한 뒤로 바로 오미크론에 걸렸기 때문에 이 기도의 방해인가 라는 생각이 맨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약을 만드신 분도 병을 치료하는 능력도 의사에게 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기도로 뚫어낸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방언기도를 했습니다. 저희 교회 목사님께서는 어디가 아프면 무릎을 꿇고 회개 기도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삼겹줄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고 했는데 아프다는 것은 그 삼겹줄이 느슨해진 것이니 회개 기도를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무릎을 꿇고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회개할 일이 그렇게 있을까 싶었는데 기도를 시작하고서 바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왜냐면 기도를 하다가 야고보서 2장 묵상을 했는데 야고보서 2장에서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를 차별하는 것은 악한 것이라고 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을까 여쭤봤더니 제 마음 안에 믿음의 분량에 따라 사람을 차별하는 마음이 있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저에게는 지금 믿음의 성장이 너무나 필요하고 신앙적으로 이끌어줄 멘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이 분명하게 드러나면 쫓아가고 배우고 찾기 바빴지만 어떤 이들에게 하나님이 작게 느껴지면 가까이 하지 않고 혼자 생각으로 판단하는 행동들을 하고 있음을 주님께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매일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 기도가 저를 조금씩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우울한 생각에서 조금 빠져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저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개 기도를 하면서 나의 불순물들을 내어드리는 그 작업이 하나님 앞에서 저를 정결하게 하였고, 그래서 그런 우울감들이 떠나가면서 제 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순간 제가 깨달았던 것은 내가 우울함에 중독이 되었었네. 이 슬픈 생각이, 이 낙담이 너무나 습관처럼 찾아왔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자유롭고 싶습니다. 저 이제 이 우울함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이 기도는 제가 우울함 싫어요. 주님, 저 이렇게 살기 싫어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회개를 하다 보니 불순물이 빠지고 자유로워지고 나를 바라보게 된 상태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던 희망찬 기도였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연히 저에게 기쁜 마음을 허락하셨고 살기 힘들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에서 이제는 웃자라며 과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셨습니다. 삶을 대하는 사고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 오미크론을 통해서 회개를 시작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회개 기도가 이어지니 생각이 바뀌었고 삶이 바뀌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굉장히 몸이 아팠지만 영은 반대로 생명으로 나아갔다. 로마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렇게 말씀을 삶으로 체험했을 때에 이 기쁨과 이 짜릿함과 이 하나님을 몸소 느끼는 경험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감동적입니다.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다면 개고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환난이든 기쁨이든 그 무엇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그것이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오미크론을 주시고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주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회개 기도를 통해 하나님 만나고 생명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불같은 성령하나님, 진리 아닌 모든 것들을 주의 불로 태우소서.